사업가의 입장에서 서태지 대장을 존경하게 된 이유. 안녕하세요, 장비티비입니다. 오늘은 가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음악에 대해서는 굉장히 문외한이에요. 악보 같은 거 볼 줄도 모르고요. 다룰 수 있는 악기라고는 리코더 정도가 전부인 것 같아요. 학창시절 때 음악 점수도 거의 바닥 수준이었는데 그래도 워크맨으로 음악은 항상 듣고 다녔어요. 가수 앨범을 모을 정도로 음악을 좋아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시절에 누구나 팬이었던 서태지와 아이들, 그 중에서 서태지 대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요즘도 누군가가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면은 서태지 씨라고 얘기를 해요. 두 번째는 없습니다. 딱히 연예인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서태지 씨에 대해서는 좋아함을 넘어서 존경하기도 합니다. 그분의 음악성이라든지 저는 그런 걸 잘 몰라요. 음악보다는 서태지 씨가 사업가로서 경영인으로서 얼마나 대단한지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아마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난 알아요가 나왔던 것 같아요. 임백천 씨가 엠씨를 받던 연예가 중계였나? 정확한 프로그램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떤 장면이었는지는 지금도 정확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오고 임백천 씨가 소개를 한 다음에 여러 음악 전문가들에게 평가를 받아요. 그 심사위원 중에서는 전영록 씨도 있었거든요. 전영록 하면 그 시대의 최고의 스타, 한국의 성룡 이런 분이었어요. 그런데 전영록 씨한테조차도 썩 좋은 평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이외에 작곡가, 작사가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느끼기에는 악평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힙합이라는 음악을 들고 왔던 꼬마아이 같은 서태지, 그분의 시도는 누가 뭐라 해도 존경받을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우리나라의 음악에 큰 획을 그었던 가수라고 이야기해도 부정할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경영인으로서 서태지 씨를 존경하는 이유는 그분의 메타인지 능력도 한몫을 합니다. 메타인지, 사업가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지난번 영상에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서태지 씨는 본인의 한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꿰뚫어 봤다고 생각이 듭니다. 서태지의 일 집 앨범을 보면은 약 열 개의 곡이 들어가 있죠. 제가 아는 사실이 맞다면 서태지 일 집에는 양현석과 이주노의 목소리는 전혀 없다고 알고 있어요. 왜냐? 서태지 씨는 일 집 앨범을 완성해 놓고 양현석과 이주노를 섭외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제가 아는 정보가 틀렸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서태지 씨는 본인이 작사, 작곡을 다 한 이 앨범을 들고 방송에 나가기 전에 무언가 허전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바로 댄스. 힙합이라고 하면 아주 흥이 나는 음악이잖아요. 그런데 서태지 씨는 자기가 댄스에 있어서는 부족한 아이돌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때는 아이돌이라는 단어도 없었죠. 그래서 이 시대의 최고의 춤꾼 두 명을 찾습니다. 첫 번째로 양현석. 춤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일 인자라고 알려졌었나 봅니다. 두 번째로 이주노. 당시에 양현석과 이주노는 워낙 유명한 춤꾼이었기에 둘은 서로 아는 사이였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를 경계하는 관계이기도 했나 봅니다. 서태지 씨는 자기가 유명한 가수도 아닌데도 이 둘을 섭외를 합니다. 이 최고의 춤꾼을 섭외를 하는데 성공을 했고 그 둘 사이를 붙여놓는 용병술에도 최고의 결과를 보여줬죠. 한간에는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냥 백댄서가 필요했는데 서태지가 그 두 명을 가수로 만들어줬다고. 그러다 보니까 모두 완성된 일 집 앨범에 양현석과 이주노의 립싱크를 넣은 거죠. 일 집에 양현석과 이주노의 목소리가 없다는 것을 아직도 모르는 분도 계실 거예요. 서태지 씨가 또 하나 대단한 점이 있어요. 그분의 욕심 없는 분배. 서태지와 아이들의 지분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팔 대 이, 칠 대 삼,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서태지의 지분이 맞겠죠. 그런데 서태지 씨는 본인의 지분을 사십 퍼센트만 가졌다고 합니다. 이 지분이라는 것이 뭐 어떤 회사에 대한 주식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 모든 음반 수익과 행사 이런 것들에 대한 수익 분배를 사 대 삼 대 삼 이렇게 나눴다고 합니다. 글쎄요, 일 집이 다 완성되고 들어왔던 양현석과 이주노가 삼십, 삼십 지분을 가질 정도가 될까요? 정말 대단한 수익 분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서태지 씨를 존경하는 이유가 강한 자에게 대항하는 용기. 서태지 씨가 서태지와 아이들로 데뷔하기 전과 그 후가 음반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대요. 가수가 데뷔를 할 때는 음반사의 눈치를 보는 게 그 업계의 관행이었대요. 음반사를 찾아가고 음반사에 잘 보여야 나의 음반을 알려주고 홍보도 해주고 때문에 대부분의 수익은 음반사가 가져갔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서태지와 아이들은 그 수익 구조가 부당하다고 느낀 거예요. 내가 수익을 이만큼 가져가야지 너희들의 음반을 내가 알려주겠어. 이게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오기 전 입장이었다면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온 뒤로 서태지 씨는 본인이 수익률을 정하고 그 수익률을 오케이 받으면 그때 내 앨범을 음반사에 주겠어, 이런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바로 아티스트의 시대가 열린 거죠. 이전에는 어쩌면 딴따라 취급받던 가수들이 드디어 서태지가 나옴으로 해서 아티스트의 대우를 받을 수 있었던 거죠. 번외로 혹시 서태지 음악 중에 시대유감이라고 하는 음악 아시나요? 그 음악이 나옴으로 해서 또 한 번 음악 시장이 발칵 뒤집어지는 사건이 생깁니다. 바로 사전심사제도. 서태지와 아이들이 시대유감이라고 하는 음악을 냈을 때 대중가요로 나오기 전 앨범을 심사를 한 다음에 이게 정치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다 판단을 하면 내보내주질 않는 거죠. 그러면 가수들은 그 부분을 바꾸거나 삭제한 다음에 내보내는 어떤 제도가 있었대요. 그런데 서태지 씨는 시대유감의 가사를 수정도 삭제도 하지 않고 가사 전체를 덜어내버렸어요. 그리고 음악만 출시한 거죠. 사람들은 더 궁금해진 거예요. 도대체 시대유감이 뭐였길래 가사가 통째로 드러났나? 그 다음 앨범 때 드디어 통째로 가사가 들어가서 다시 나왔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사전심의라고 하는 제도가 없어졌다고 해요.
시대를 앞서가기도 했지만 시대를 이끌기도 했고 문화를 창조하기도 했던 서태지 씨. 제가 갑자기 서태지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작년이 서태지 데뷔 삼십 주년이었거든요. 그런데 아마도 코로나 때문에 삼십 주년 공연을 생략한 것 같아요. 너무 아쉬운 마음에 올해 구월에 씨지브이에서 개봉했던 이십오 주년 콘서트 극장에서 했죠. 저는 이십오 주년 콘서트도 다녀왔거든요. 그때 그 콘서트를 극장에서 다시 보면서 서태지 대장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경영인으로 사업가로서도 존경받을 수 있는 서태지 씨, 다음 콘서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